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3월 12일 한 주의 시작을 알리는 월요일 아침 모닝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얘기를 드릴 부분은 신용이 조금 줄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지난주 후반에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매도 부분을 했죠. 특히 금요일장에. 거기에 반하는 MSCI KOREA 지수는 거의 3% 급등이 나왔어요. 2.9% 상승이 나왔고, 나스닥은 1.8% 가까운 상승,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기술주들, 그리고 실적 부분들의 검증 부분들이 작년 2017년도에 내내 진행됐던 섹터, 하나의 섹터죠. 글로벌 전체적인 시장 부분들 봤을 때 나스닥이라는, 그 다음에 한국이라는, 대만, 뭐 이렇게 기술주들의 공통분모를 가지고 있는 국가들, 그리고 그 관련된 지수의 상승이 시장의 불안 심리 부분 불구하고 신고가 파동 부분들이 진행되고 있는 거. 한국이 거의 3% 정도 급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나스닥이 1.7% 정도 급등이 나오면서 최근 1월 후반부터 2월 달에 있었던 변동성, 불안 심리 부분들을 하나씩 계속 잠재우고 있습니다. 첫 번째, 므누신 재무장관이 추가 관세 면제 가능 부분들을 코멘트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물론 이제 협상 부분들은 당연히 진행돼야 되겠죠. 하지만 이제 시장에서 받아들인 부분은 보호무역 관련된 불확실성 부분들이 조금씩 지난번의 강도보다 완화되고 있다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국제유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국제유가가 62달러 3% 정도 급등이 나왔어요. 뭐 불안심리 보호무역 그 여파도 있고, 그 다음에 시추공수가 4개 정도 감소되면서, 시추공수라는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후행적이긴 합니다. 어디에 시장 내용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반응을 하는, 그리고 베네수엘라는 나이지리아가 산유량이 감소가 되면서 3% 정도 62달러를 넘어서는 게 두 번째 글로벌 지수의 상승을 이끄는 하나의 요건이고, 세 번째, 고용보고서가 나왔어요. 고용보고서가 나왔는데 비농업 고용자 수가 지난번보다 지난달 대비 23만 건이었는데 개선된 31만 건으로 발표가 됐고, 시간당 평균 임금이 전월 대비 0.1% 이렇게 살짝 올랐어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한 뭡니까? 금리 인상 속도가 빨라질 것이냐 낮아질 거냐, 뭐 네 번 할 것이냐 세 번 할 것이냐, 이거에 되게 민감을 했었죠. 2월과 3월 달. 근데 그런 내용 자체가 시장에서 불거지면서 지난달에 그 빅스 변동성 지수의 상단 부분들을 단기적으로 급등을 시켰어요.
그 VIX 지수가 급등 부분들이 나오면 알고리즘 대부분의 종목군 ETF라든지 이런 알고리즘에 영향을 받는 종목군들의 비중을 축소하는 가장 큰 매개체 역할, 어떤 트리거를 만드는 역할 부분들 좀 합니다. 근데 지나와서 보니까 별게 아니죠. 지나와서 보니까. 그래서 지금 그 알고리즘에서 하락 부분들이 급했던 만큼 반대로 또 상승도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좀 되고 있는 모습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우지수 1.7%, 나스닥 1. 거의 8% 정도 상승 부분들이 진행됐다. 그래서 이 상승의 요건은 세 가지. 고용보고서 결과, 그 다음에 국제유가의 반등, 그 다음에 보호무역, 므누신 재무장관의 추가 면제 가능성으로 이런 상승 부분이 나왔고, 여기에 우리나라 지수, MSCI 코리아 지수는 지정 리스크 부분들이 감소가 됐을 때 우리가 이제까지 우리나라 시장이 디스카운트를 받았던 내용 자체에서 반전 포인트가 분명히 생긴다고 말씀드렸죠. 룸이 더 충분히 생긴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 정지 작업 부분들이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거의 한 3% 정도 상승 부분들이 진행됐다. 그래서 지금 뭐 지난주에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우리나라 시장의 대운이 서서히 시작되는 모습들이 보일 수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 부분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걸 첫 번째로 좀 드리도록 하고, 자, 그러면 이제 종목군 관련된 부분에서 본다 하면 주말에 이제 텔레그램하고 그 카카오톡에 올려드렸습니다. 시진핑 장기 집권 개선안, 뭐 거의 몰표예요, 몰표. 시진핑 반대가 두 건이가 기권 하나 있었고 나머지 다 찬성이었어요. 그래서 시진핑의 장기 집권 개헌안이 통과되는 걸 지난주 주간전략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TPP라는 일본 주도의 무역 제도의 무역 그 가이드라인, FTA가 뭐 하나의 국가하고 진행한다면 이 부분은 다 다국가하고 진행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부분하고 근데 시진핑이 장기집권 대부분 되면서 한중 FTA의 어떤 진행 가능성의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는, 그리고 여기에 이 부분이 사드하고도 연관돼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 부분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화장품이라든지 이쪽 관련된 종목군들은 지금 어떻게 보면 반전 포인트가 계속 생기고 있죠. 작년부터. 그래서 지난주 후반에 상승 파동이 상당히 가파르게 나왔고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들이 나왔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긍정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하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S9 본격 판매 부분들 시작을 합니다. 큰 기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큰 기대는 별로 이렇게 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 우리가 아이폰 X가 그 전작에 비해서 가격은 올라갔는데 뭐 킬러가 없었죠. 뭔가 다 끌리는 요소 자체가 없어요. 갤럭시 S9도 그 선상일 것 같아요. 그냥 단순 교체 수요 정도 하고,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 화면에 지문 디스플레이 넣어서 지금 제품 부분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중국 제품, 그 화웨이도 마찬가지고 중국 제품을 너무 우습게 볼 단계는 이미 넘어섰어요.
가격 부분이라든지 기술 부분에서 거의 따라왔다고 보셔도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화면에 그 지문 디스플레이 부분들을 넣느냐 안 넣느냐, 갤럭시 다음 모델은 노트 같은 경우에 지금 안 넣는 걸 제가 아침에 기사 부분들을 체크를 좀 했어요. 그만큼 단순히 브랜드로 이 시장 자체를 계속 끌고 가는 것은 한계점 부분들이 이미 도달이 됐다. 그래서 다음 타겟은 롤오버라고 이제 디스플레이 접는 거, 이거밖에 현재 시점에는 보이지 않는다라는 잠깐 코멘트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삼성전자가 NXP 파운드리의 신규 물량 부분들을 좀 확보를 했습니다. 이건 뭐 다음에 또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만은, 삼성전자가 시스템 반도체 쪽에 AP, 애플의 AP 부분들을 납품을 했었는데 이걸 차기 모델은 대만의 TSMC에 뺏겼어요. 그래서 그 공백이 좀 돼 있는데 보릿고개를 넘어가는 NXP라든지 뭐 텔레칩스의 신규 물량 부분들을 확보를 하면서 조금 일감을 챙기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그 조금 전에 중국 화웨이 스마트폰 얘기 드렸는데 중국의 지리자동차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제 알아두셔야 됩니다. 분명히 지리자동차, 지리자리 뭐 이렇게 이름 발음들이 좀 이상합니다만 지리 자동차라고 저는 부르겠습니다. 이 볼보를 인수를 했어요. 근데 볼보 이어서 벤츠까지 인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벤츠, 볼보 이제 다 중국 회사입니다. 물론 최대 주주 합니다만은 다임러의 최대 주주 등극 부분들이 진행됐다라는 거, 글로벌 정세 부분에서 중국이 그만큼 빠르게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알아두시고, 갤럭시 S9 그리고 삼성 SDI하고 포스코가 칠레산 리튬을 싼 값에 얻어냈고, SK이노베이션 유럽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 연산 한 7.5기가와트의 배터리 공장 기공식을 개최하고 2020년도부터 본격 양산 부분들 좀 하고, 그 다음에 CJ헬로가 VR 시장 진출 부분들 했습니다. KT 이어서 두 번째로 지금 진출 부분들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역 기반 장점 부분도 살려가지고 육성 부분도 좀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통신 자체가 이제 올해 2, 4분기 정도 되면 내년부터 5G 설치 관련된 부분들의 뭐 주파수 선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정치적인 부분하고 주파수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진행이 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전에 5G가 됐을 때 내년부터 우리가 5G 후반부터 이제 진행이 좀 되죠. 이제 다양한 이제 산업군들이 이제 새롭게 치고 나옵니다. 속도 경쟁 부분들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기반 인프라가 좀 준비가 되니까 인프라가 어떻게 준비될 거라는 일정 부분들이 나오죠. 일정 부분이 나오니까 거기에 맞춰서 여러 가지 산업군들이 우리가 예전에 5G 처음 얘기했을 때부터 구상했던 뭐 가상현실, VR, AR 다 마찬가지죠. 단순히 통신 속도가 너무 느리면 이게 따라가지 못하고 어지럼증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기본 중에 하나죠. VR, AR은 기본 중에 하나예요. 5G가 됐을 때 그냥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연관 산업 중에 하나다. 그래서 근데 그 움직임 부분들이 미리 이렇게 준비하는 회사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부분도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coughs> 주말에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난주 후반 금요일장에 많은 매도 부분들을 좀 했죠. 우리가 어떤 섹터를 살 것이냐, 어떤 종목을 살 것이냐, 이건 지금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왜? 시장 전체적으로 level up 부분들이 될 거니까. 우리는 그것만 생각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지난달 하락이 컸던 만큼 알고리즘에서 만약에 1%, 2% 정도 빠지면 되는데 이게 과도하게 2배, 3배 정도 overshooting 부분들이 하락이 나왔죠. 그러면 이 반대 변수 부분들이 해소가 될 경우에는 반등 속도도 빠르다고 말씀드리죠. 그 예상을 했던 부분이 지금 나스닥이 1.7%, 1.8% 정도 신고가 파동 부분이 나왔고 실적 기대감으로, 그 다음에 MSCI 지수도 3% 이상의 급등 부분이 나왔던 게 이런 그 의식의 반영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비중 줄이는 게 아니에요. 계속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좀 드렸지만 비중 줄이신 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 계속 그런 코멘트 부분들 드렸지만 시장 자체에서 우리는 단순하게 2400이 아닌 2500이 그걸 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기본 파동 부분으로 3000, 1000 파동 부분들을 그냥 보수적으로 봤을 때 그 정도의 타겟 목표 부분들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 기조 부분들을 절대 버리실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그래서 나스닥 1.8%, 한국 지수 3% 정도의 상승 파동 부분이 진행됐습니다. 대형주, 중형주 모두 다 여러분들이 비중 부분들을 실으시면서 거래에 적극적인 참여 부분들이 필요한 구간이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3월 12일 이슈맨의 주식 뉴스공장 모닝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